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레저 문화를 선도하는 대표기업 주식회사 지지알 한 대표입니다. Enjoy your freedom. 오토홈사의 슬로건입니다. 오토홈사는 여러분들의 자유를 항상 응원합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일상 속에서 반복되는 삶에 찌들어 계시지는 않습니까? 또한 여러분들은 자연 속으로의 자유를 갈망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그러한 것들을 오토홈사는 항상 여러분들을 위해 응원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오토홈사의 서울경기 공식 전시장입니다. 저희가 기존에 남양주에 있다가 지금은 곤지암 신사옥으로 이전했습니다. 네, 곤지암 신사옥에서는 여러분들이 오토홈사의 다양한 제품군들을 직접 만나보시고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토홈 메졸리나죠. 오토홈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텐트라는 인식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렇지만 오토홈이 단순한 텐트에 그치지 않는다는 건 잘들 모르십니다. 자, 오토홈은 그냥 단순한 텐트가 아닙니다. 세계 최초로 루프탑 텐트를 만든, 네, 아주 드라마틱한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있는 역사적인 회사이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토홈에 대해서 오늘은 제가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따라와 보시죠.
네, 오토홈사는 단순히 텐트를 만드는 회사를 떠나서 세계의 캠핑의 문화의 역사를 다시 쓴 회사이기도 합니다. 네, 왜 그런지 역사적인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오토홈사는 단순히 텐트를 만드는 회사에 그치지 않습니다. 오토홈사는 세계 최초로 루프탑 텐트를 만든 회사이고, 그런 회사이기 때문에 나름의 캠핑에 관련한 역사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기도 합니다. 자, 오토홈사 본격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토홈사는 천구백오십팔 년 설립이 됐습니다. 자, 하지만 천구백오십칠 년부터 오토홈사에선 루프탑 텐트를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텐트를 개발했냐? 일반 캐빈형. 자, 여러분들 알고 있는 흔한 이렇게 딱 펼쳐지는 캐빈형 스타일의 루프탑 텐트, 오버랜드라고 하죠. 예, 그 모델에 관련된 세계 최초로 루프탑 텐트를 만든 회사입니다. 많은 회사들이 카피를 하죠. 꾸준히. 왜? 좋으니까. 돈 되는 것 같으니까. <laughs> 네, 어쨌든 카피를 꾸준히 합니다. 그렇게 천구백오십칠 년도에 그 텐트를 먼저 시작으로 개발을 시작하고 오십구 년도까지 저희가 알고 있는 메졸리나죠. 그냥 메졸리나 톱업 스타일의 하드 루프탑 텐트를 개발합니다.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천구백오십팔 년도쯤을 그냥 설립 인도, 연도로 보는 것 같아요. 그 전에 그냥 꾸준히 판매했었던 것 같아요. 개발해서. 자, 그런데 여기서 웃긴 게 뭐냐면, 육이오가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육이오가 끝나고 오 년밖에 안 됐을 때의 그 시점에 이들은 <laughs> 벌써 이러한 텐트를 개발해서 특허까지 냅니다. 세계 최초로. 네, 특허를 냅니다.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예, 차 위에 올릴 수 있는 텐트를 세계 최초로 특허를 냅니다. 네. 그런데 정말 웃긴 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저희가 알고 있는 메졸리나 있죠? 메졸리나가 세계 최초로 개발됐을 때에는 원래 이름이 메졸리나가 아닙니다. 원래 이름은 오토 캠피지오 스토글, 영문식 발음으로 했을 때 그렇게 발음이 됩니다. 물론 이태리어니까 이제 뭐 다른 발음으로 되겠지만 그거는 뭐 제가 이태리 사람이 <laughs> 아니니까, 예, 오토 캠피지오 스토글, 이렇게 이런 이름으로 어쨌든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일반 캐빈형, 지금은 오버랜드라고 부르지만 이 텐트는 이름이 에어 캠핑, 이렇게 불렸습니다.
요렇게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에어캠핑을 시작으로 어, 특허를 냅니다. 밀라노에 이제 특허를 냅니다. 세계 특허 방, 세계 특허 협회가 밀라노에 있는 걸로 알고 있지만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 어쨌든간 그렇게 특허를 냅니다. 밀라노에서 특허를 내고 세계 캠핑 문화가 깜짝 놀랄 만한 이슈를 한번 만듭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천구백오십구 년도에 밀라노 전시에 출품을 합니다. 어떻게? 차 위에 올려서. <laughs> 네, 얼마나, 얼마나 놀랬겠어요, 사람들이. 차 위에 지붕 위에 텐트를 올려놓고 있다. 예, 굉장히 놀랄 일이죠. 오십구 년도에 딱 센세이션을 확 일으키고 캠핑 문화가 본격적으로, 그 전까지도 당연히 캠핑 문화는 있었지만 이렇게 레저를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캠핑 문화에 대한 개념하고는 사뭇 틀렸습니다. 하지만 오십구 년도에 이 오토홈사가 전시회에 출품하면서 캠핑 문화의 패러다임이 바뀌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레저를 접목한 일반적인 일상에서 사용하는 자동차 위에 루프탑 텐트라는 것이 생긴 거죠. 굉장히 놀랍지 않습니까? 저희는 육이오가 끝나서 정말 먹고 살기 힘들 때였죠. 아, 미군 부대에서 <laughs> 막 꿀꿀이죽 먹고 막 이럴 때 이들은 그렇게 레저를 즐길 수 있는 준비를 했다는 겁니다. 뭐 약간 뭐 기분이 살짝 안 좋기는 하지만 <laughs> 어쨌든간 네, 그 후에 아주 대폭발적인 계기를 맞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세계적인 탐험가 리노 체다니, 이분이 오토홈을, 지금 오버랜드죠. 오버랜드 에어캠핑, 그거를 달고 전 세계를 탐험합니다.
If the adventure has a name, it is Nino Cedani, the man who made Autohome roof tents famous.
그가 찍은 사진들에 당연히 오토홈 제품이 탁탁탁탁탁 계속 찍혀서 나오겠죠.
A true legend in extreme raids, with record numbers that tell of a total passion for free travel.
근데 심지어 사진도 너무 멋있어. 지금 이 오토홈사의 홈페이지에 들어가 봐도 대부분의 자료화면이나 홍보로 쓰이는 사진들 또한 그때 당시에 리노 체다니가 찍은 사진들도 상당히 많다는 거죠.
thirty years of extreme raids on five continents, five hundred thousand kilometers of roads, tracks and off-road, two thousand nights in the air camping tent.
여러분들, 그러한 센세이션을 팍 받으면서 전 세계 사람들이 갈망하기 시작합니다. 탐험에 대해서 오토홈과 함께. 예. 그렇게 리노 체다니를 처음으로 여러 탐험가들이 오토홈을 선택을 합니다.
The great blinding void, the desert, where the wind sometimes blows so hard that mixed with sand, it manages to grind the window.
그 후에 오토 캠피지아 스톡을, <laughs> 네, 메졸리나죠. 메졸리나를 상당히 많이 얹고 탐험을 떠나요. 지금은 여러 가지 오지에 탐험을 하시는 분들이 오토홈을 이용하고 계십니다. 더군다나 여러분들 내, 사막의 넬리 경주 아시죠? 예, 죽음의 경주라고 하죠. 막 뭐 십사 박 십오 일 잠 안 자고 뭐 한 달 동안 잠 안 자고 막 경주하는 거, 오프로드 경주. 대부분은 오토홈을 머리 위에 얹고 갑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
공기 역학적으로 설계된 아주 편안한 잠자리가 차 지붕 위에 올라갔을 때 선수들 또한 조금이라도 더 빨리 갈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최고의 텐트라고 생각해서 많은 탐험가나 많은 랠리 경주에 참여하는 선수나 팀이 선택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한 측면에서 보면 오토홈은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데 있어서 전혀 망설일 이유가 없으십니다. 자, 그러면 더욱더 왜 선택을 하셔야 되는지를 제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러한 듀랄루민 원단은 굉장히 고가입니다. 고가고 내부적으로 이렇게 결로가 생긴다든가 이런 현상이 현저하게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타사의 루프탑 텐트들이 이러한 원단을 쓸 수가 없어요. 왜? 너무 비싸니까. 하지만 가격이 상대적으로 높긴 하지만 고품질의 듀랄루민 원단을 고집하면서 적용하고 있는 데에는 나름의 이유가 있습니다. 아주 극한 상황, 사막의 랠리 경주라든지 아니면 아주 오지 같은 곳을 방문했을 때 느껴지는 습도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고품질의 원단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상대적으로 저가형 루프탑 텐트들이 비교되고 자꾸 차별화되면서 도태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러한 것들을 배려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 이 오토홈사의 메졸리나 시리즈들 혹은 뭐 에어탐 여러 가지 모델들이 있겠죠. 이러한 모델들은 그러한 것들을 다 녹여내기 때문에 고객의 만족도가 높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직접 오셔서 보시고 보시고 결정하시면 됩니다. 최근에 많은 캠핑 관련된 업체들이 조금 이제 안 좋은 소식들이 들리기도 합니다. 뭐 경기가 워낙 어려워지면서 뭐 문을 닫는 회사들도 있지만 이렇게 오토홈 메졸리나 같은 경우에는 꾸준히 많은 분들한테 인기를 얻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오토홈에 대해서 궁금하고 더욱더 보고 싶으시다면 서울 경기 공식전시장 주식회사 지지알을 한번 방문해 보시죠. 더욱더 많은 모델을 준비해 놓고 여러분들을 기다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레저문화를 선도하는 대표기업 주식회사 지지알 한 대표였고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자, 오토홈 가격 또 오릅니다. <laughs> 오르기 전에 빨리 오십시오. 감사합니다.